이렇게 해야지. 인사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잘했어요. 파이팅. 물어보자. 너 마술하니까 기분이 어땠어요? 좋았어요. 길게 얘기하지. 기분이 어땠어요? 숨 넘어가게 되라. 근데 너 오늘 여기 누구랑 같이 왔어? 어, 그리고 엄마는 왔어? 엄마 집에 있어요?
엄마, 엄마는 저 데려, 데려다 주고 갔어요.
아, 버렸어요. 그럼 엄마 집에 갔어? 어, 친엄마예요? 아니라고? 그럼 아빠는 일하러 갔어? 아빠는 일하러 갔어? 친아빠예요? 버린 거 맞네요. <laughs> 네, 너 엄마 아빠 사랑해 안 사랑해? 그럼 이렇게 해서 엄마 아빠 사랑해 이렇게 하면 이제 선물 줄게. 시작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